4K 미니 빔 프로젝터 베스트 추천. Magcubic 4K 안드로이드 11 프로젝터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native 1080p 해상도와 390 ANSI 밝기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특히 dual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.0 기능 덕분에 연결도 간편해요. 붙박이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서 추가 장비 없이도 좋은 음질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리모컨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아주 편리해요. 모든 기능을 고려했을 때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프로젝터라 적극 추천합니다. ThundeaL 4K 풀 HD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화질이 뛰어나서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마치 영화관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. 특히 안드로이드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다양한 콘텐츠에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. 블루투스 호환으로 스피커와 연결하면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세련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회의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어 다재다능한 프로젝터로 추천합니다. HONGTOP 안드로이드 스마트 미니 프로젝터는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. 300 ANSI 루멘의 밝기로 어떤 공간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특히 1080p 해상도 덕분에 홈 시네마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어요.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서 무선 연결도 간편하고 HDMI와 USB 포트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하다는 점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고 내장 스피커의 음질도 기대 이상이에요. 작은 사이즈로 휴대성이 뛰어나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영화나 게임을 즐기기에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